민준이가 만든, 우와, 크다. 헉! 혼자 만들었어요. 민준이가 혼자.
네.
대단해요.
혼자. 원수. 만지. 체포.
구,
개인곤지. 발짝. 여보시. 아타. 파.
그걸로 상디거든요.
응.
난 안 죽지.
안 닿지.
합체해버리. 합체하면 나처럼 커질걸.
없지. 똥. 아, 지금 할지.
여기 배꼽을 공격하면 돼.
응?
배꼽?
응. 배꼽을 공격하면 돼.
버질신. 발짝.
좋아.
이제
죽었다?
<laughs> 민준아, 죽는 게 뭔지 알아?
응. 몰라.
몰라?
응.
너 어제 민준이가 가시 목에 걸렸을 때 그 얘기해서 엄마 깜짝 놀랐어.
몰라. 아파.
민준이가 무서웠어?
네.
예.
나 뭐, 빨리 가.
똥똥 네.
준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 망가지면 어떡해. 어, 준, 준, 준! 거기 그게 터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. 이리 와봐. 민준아. 정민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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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몇 번 불렀지? 저거는 위험한 거야. 이리 와. 정민준.